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이 시간 본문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의 회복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앞에 자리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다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코로나도 무섭고 감기도 무서운 그런 상황 시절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강추위가 지난주부터 오면서 세상이 다 꽁꽁 얼었습니다. 정말 꽁꽁 얼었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본당 안이 영하로는 잘 안 떨어져요. 그런데 얼음이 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화분을 옮겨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정도로 지금 날씨가 추워서 참 걱정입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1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는요, 온 국민 모두 모두에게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한 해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민족의 위상이 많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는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에게도 교회에게도 참으로 힘겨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과 교회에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적으로는 교회에 대한 불신과 부정적 이미지를 이겨내야 할 것이고, 내적으로는 신앙의 침체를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올 한 해의 최대 문제라 할 것입니다. 저 여러분 모두 내외적인 이런 신앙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가지는 저마다의 신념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신념이란 그 사람이 마음으로 굳게 믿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 마음으로 굳게 믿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심리적인 의미로서는 신념에 대해서 어떤 사상이나 명제, 언설 등을 적절한 것 또는 진실한 것으로 승인하고 수용하는 심적 태도, 마음의 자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신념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요, 사회적인 합의입니다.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할 때 이 신념에 따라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만들어질 때는 사회적인 합의가 가장 중요한 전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나라의 전통과 문화가 이 사회적인 합의예요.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전통, 사회적인 합의가 무엇입니까?
쉽게 생각하면 삼강오륜, 유교적인 토대가 있기 때문에 삼강오륜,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한 이런 것들, 또 권선징악, 선을 권려하고 악을 징계하는 뭐 이런 것들이 보편적인 사회적인 합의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신념의 체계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권위, 취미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신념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합의, 사회적인 규범과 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념은요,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어떤 행동을 하는 선택의 기준이 바로 이 신념이 되는 것입니다. 즉 신념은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판단과 선택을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러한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나타나는 모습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치관이라는 것입니다. 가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치라는 것은 사물이 가지고 있는 의의나 중요성을 가치라고 합니다. 값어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물건을 살 때는 돈으로 그 값어치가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관계를 값으로 돈으로 계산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가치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돈으로 판단하는, 돈으로 계산하는 그런 값어치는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치관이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생활의 삶의 모습 가운데나 또 가정 가운데 가치 판단이나 가치 선택을 행사할 때 일관되게 적용하는 기준이 바로 가치관입니다. 그것이 또 정당화된 근거를 가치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신념의 체계적인 형태가 가치관이에요. 신념을 가지고 선택하고 판단할 때 그것이 일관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어디에 더 가치를 두고 있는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는 다양한 가치관을 가지게 됩니다. 세계관이 있어요. 세계를 보는 눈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다? 이 세상은 악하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고, 이 세상은 선하다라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세계관이에요. 이웃 사람들은 잘해줘야 된다. 이웃 사람들은 아니 잘해주면 안 된다. 이게 세계 가치관이에요. 사람을 보고 세계를 보는 그런 관점이죠. 또 인간관이 있어요. 사람에 대해서 볼 때 사람은 다 선해, 아니면 사람은 다 악해. 이게 뭐 성선설, 성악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사회관, 국가관이라고도 할 수 있죠. 우리는 나라에 충성해야 돼. 정부에서 시행하는 것은 순종해야 돼.
따라야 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거 무시해버려. 나하고는 맞지도 않아. 나는 국가가 말하는 거 듣지 않을 거야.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거를요, 개인적으로 신념에 따라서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꾸준하게 나타나는 모양이 이런 가치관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관도 있고요. 예술관도 있고 교육관, 직업관 등이 다양한 가치관들이 있습니다. 예술을 예전에는 음악하는 사람을 예전에는 어떻게 불렀습니까? 비하하는 말로 딴따라라고 했어요. 딴따라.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최고의 가치로 봅니다. 달라지는 거죠. 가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교육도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만큼은 예전부터 교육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부모가 나는 못 먹어도 나는 못 입어도 자식은 교육시키겠다라는 이게 가치관이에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전체적인 것을 통틀어서 가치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은요, 이와 같이 자신의 신념을 따라 자신의 가치관을 만들며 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념의 체계관, 신념이나 가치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그것을 잘 인지하지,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은요, 자신만의 신념이 있고 그 신념을 따라 자신만의 값을 매기며 가치관을 형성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국의 신념에, 한국인의 신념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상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유교 사상이지요. 유교는요, 중국 공자의 가르침에서 시작된 도덕 사상으로 인을 바탕으로 합니다. 어디든 인이죠. 인자하다라는 말할 때 그 인입니다. 나라에 대한 충성과 부모에 대한 효도를 중시하는 사상이 바로 공자의 도덕 사상, 유교 사상입니다. 삼강오륜, 또 도덕으로 대표되는 그것이 바로 유교인 것입니다. 한국 사람은요, 한국인의 피에는 이런 유교 사상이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이런 모든 공중도덕을 지키고 어른을 공경하는 이런 유교 사상이 아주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한국인의 신념을 만드는 중요한 가치체계가 됩니다. 또 하나는요, 불교 사상이 있지요. 불교라는 말은 석가가 설한 교법, 또 부처가 되기 위한 교법이라는 그런 말이 불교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부처가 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부처가 된다는 말은 깨달음, 해탈을 얻는다라는 것으로, 불교는 모든 인생의 삶을 고로 봅니다. 고통스러울 때 그 고자, 고통고자인데요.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최고의 깨달음, 즉 해탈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불교가 지향하는 최고 단계로서 석가모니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8가지의 바른 길, 8정도를 걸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팔정도 잘 모르시는 내용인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잘 아는 내용이 될 겁니다. 팔정도가 뭐냐면 올바른 견해, 정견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봐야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올바른 사유, 정사유. 올바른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올바른 말, 정언. 잘 아는 거죠. 올바른 행동, 정업. 다섯 번째는 올바른 직업, 정명, 사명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살아가느냐. 여섯 번째는 올바른 노력, 정정진. 일곱 번째는 올바른 기억, 정념. 바르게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막 왜곡하고 거짓으로 꾸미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여덟 번째 마지막은 올바른 자기 몰입, 정립입니다. 자기 몰입이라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자기를 어떻게 세워가느냐, 바르게 세워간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인의 삶에는요, 한국인의 피에는요, 이러한 팔정도가 뿌리 깊이 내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불교에서 나온 말하는 주장이지만 여러분 거부 반응이 있습니까? 팔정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동안 이게 팔정도인지는 몰랐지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은연중에 규범 속에 속해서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국은요, 아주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불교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한국 불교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한국 불교는 석가모니로부터 시작된 불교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석가모니로부터 시작된 불교는요, 제사라는 게 어디 있어요? 우상숭배, 불상도 없습니다. 이런 팔정도가 기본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살생을 하지 않고 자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관용, 용서하고 이런 것들이 불교의 핵심 가치예요. 물론 시작과 끝이 잘못됐죠. 시작과 끝이 잘못됐어요. 윤회라는 그런 사상으로 인해서 사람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거나 윤회 굴레에서 벗어나는, 왜 인생은 이 윤회 굴레 가운데 있으면 고통스러우니까 이걸 벗어나야 된다는 그런 시작점부터가 잘못됐죠. 끝도 잘못됐죠. 해탈, 윤회 굴레에서 벗어난다. 시작과 끝은 잘못됐지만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과정들, 팔정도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하고 우리에게는 이미 익숙한, 또 지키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를 지내고 염불을 하고 이런 것들은요, 다 오염된 거예요. 인도의 힌두교, 중국의 불교, 중국으로 지나오면서 또 한국의 이런 샤머니즘 이런 것들하고 겹쳐지면서 아주 굉장히 타락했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요, 한국인이기에 우리의 전통과 가치관에는 이런 유교와 불교의 사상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기독교인이라 해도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살펴본 유교와 불교의 교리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되는 것이 없어요. 그 정수들을 살펴보면.
그래서 조선 후기 유학자들은, 유교를 믿는 유학자들은요, 기독교를 유교를 보완하는 교리, 보유론이라는 논리로 기독교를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게 됩니다. 유교학자들이요, 지식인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리하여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선교사의 한 획을 긋는 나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교사를 자발적으로 청빙한 나라, 선교사가 오기도 전에 성경이 한국어로 번역된 나라가 유일하게 바로 우리나라인 것입니다. 한국인에게 기독교는요, 그렇게 단순한 종교가 아닙니다. 특별히 기독교의 교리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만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불교와 유교 문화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한민족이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한국인의 신념과 가치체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유교를 말씀드리고 불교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유교라는 것, 불교라는 것이요, 기독교 신앙과 대치되는 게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그 뿌리에서 자라났고 기독교 신앙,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우리의 신념과 가치관을 더 확립시켜 나가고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한국인의 신념과 신앙에도 같이 맥을 이어가고 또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귀한 말씀인데, 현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과 교회의 위치는 어떻습니까? 불신과 부정적인 이미지입니다. 지금 교회는요, 교회에 대한 불신, 부정적인 이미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보다 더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 가운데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지 못하는 일부 사람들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또 성도들이 대표로 욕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반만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이 한민족이 나아갈 길, 즉 신념과 가치체계를 바르게 세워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될 때 신념이 바르게 회복되어지고 또 가치체계가 바르게 정립되어서 나라와 민족이 힘을 내어서 위상이 높아지고 또 모든 신앙인들이 자부심을 갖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은요, 말씀을 바르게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앞서 인간은 신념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신념은 사회적인 합의와 개인의 경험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회적인 합의와 개인적인 경험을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의 말씀, 조금 긴데요. 제가 차근차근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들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자, 십계명은요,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창세기는요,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내용으로 하나님을 창조주로 말씀하시고 있으면서 인간과 만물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다스리시는 분임을 창세기에서는 말합니다. 이어지는 출애굽기의 십계명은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과 인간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신이 없는 곳에서는 인간이 신이 됩니다. 인간 스스로가 신이 되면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될까요? 절대 가치나 절대 규범이 무너지면서 인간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사회는 도덕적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할 때 십계명은 도덕적 선과 악에 대한 절대 가치와 절대 규범이 무엇인지 분명히 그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합의, 사회적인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이 죄고 이것이 죄가 아닌 것, 죄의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사회를 이루는 규범을 만드는 기초가 바로 하나님의 이 십계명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합의에 대한, 사회적 규범에 대한 기준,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십계명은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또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또 싫어하시는 일, 또 우리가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 인간관계 사이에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런 것들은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관계에 대한 기준을 정확하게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십계명에는 사회적인 합의, 사회적인 규범의 기준과 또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십계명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뿐만이 아니고 이 나라 이민족이 이 십계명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 규범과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정립하면서 우리의 신념 또 우리의 가치관을 바르게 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을 다시 한번 굳게 믿고 바르게 받아들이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십계명이 신앙인의 마음을 굳게 믿는 신념의 기준이 된다면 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으로 이어지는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은요, 신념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즉 가치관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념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산상수훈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신앙인의 삶의 지침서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도 이 지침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하는 것이, 그래야만 할 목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시지요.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한 복음서이다 보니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천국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사람이 죽어서만 가는 그런 천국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 하나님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곳, 하나님의 법이 통치되는 곳, 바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모여있기에 이곳이 저와 여러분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교회이고요. 지금의 어려움은 모이지 말라 하기 때문에 교회에게 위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교회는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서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이고 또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자, 산상수훈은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삶의 규범입니다. 산상수훈의 소제목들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가만히 보면 삶의 가치관을 제시해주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굳이 내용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제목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산상수훈에서 말하는 가치가 즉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곳에 더 가치를 두고 있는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이제 소제목들 보면 팔복에 대해서 나오죠. 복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나오고, 예수님 율법의 완성자라는 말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나옵니다. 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시고요. 외식으로 금식하지 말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비판하지 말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좁은 문으로 가라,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것이요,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으로 이어지는 산상수훈의 소제목들이에요. 이것을 풀어서 쓰는 내용이 5장부터 7장이다라는 것이지요. 자, 어떻습니까? 분명한 세상과는 조금 다른 가치 체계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세상이 원하는 가치, 세상이 요구하는 가치, 이런 것과는요 전혀 다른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가치관을 따라 살아갈 때 인간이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풍요로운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은 이와 같이요, 우리의 삶 일상의 소소한 삶의 모습 가운데 어떻게 행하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산상수훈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시는 가치 있는 삶이 되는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시대가 변화해도 삶의 장소가 변화해도 결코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합의에 의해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또 통치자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변한 존재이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인간이 살아가야 하는 모든 삶의 불변한 신념과 가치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과 한국교회, 한국교회 성도들은 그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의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굳게 믿고 받아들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 삼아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씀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